자, x에 대한 다항식이 얘로 나눠 떨어진다. 그럼 조립제법 두 번 <laughs> 가능하다. 또 나왔네요. 그러면 1, 1, A, B 쓰고, 1로 조립제법 두 번 가능하다. 자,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한 번 더 한번 해보면 1, 1, 1, 3, 3, A 플러스 5. 그럼 여기도 일단 0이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5, 그럼 B는 3, 여기까지는 구할 수 있다. 그러면 어디가 QX야? 이게 QX니까 QX는 X 플러스 3이구나 라고 정리가 되겠죠. 요거 두 개 곱하면 AB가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15 집어넣으면 Q 마이너스 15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돼서 답은 4번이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게 되겠죠.